안녕하세요. 한국다양성연구소 김지학입니다. 올해 한국다양성연구소는 사랑의 열매의 지원으로 다양성 다이브라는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의 구로, 영등포, 금천 지역의 청소년들을 만나서 게임, 활동, 대화를 통해서 세계시민교육과 문화다양성 교육을 진행하는 다양성 훈련입니다. 직접 몸을 움직이고 서로 대화하면서 깨닫고 느끼는 체험형 교육을 하게 됩니다. 이 활동을 마무리하면 각자 자신이 속해져 있는 가정, 학교, 공동체로 돌아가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청소년들이 될 수 있도록 돕고자 합니다. 2022년 한국다양성연구소는 구로 지역에 있는 한 중학교에서 학생들을 한 학기 내내 만나며 다양성 훈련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 중학교는 양육자 둘 중 한 명이 이주 배경을 가지고 있고 한국에서 태어난 청소년들과 그리고 중도 입국 청소년들을 포함해서 40% 이상이 이주 배경을 가지고 있는 학교입니다. 구로, 영등포, 금천에는 이주 배경을 가지고 있는 어린이와 청소년들의 비율이 이 정도 혹은 그 이상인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꽤 있습니다. 한국 사회는 전체 인구의 약 5%, 250만 명 정도가 이미 이주민입니다. 한국 사회 곳곳에서 요식업, 돌봄노동, 농업, 공업 등 수많은 분야에 종사하며 우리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은 이미 이주민이 없으면 사회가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로 이주민의 노동에 의존하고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 등의 미디어의 영향으로 한국계 중국인을 포함한 이주민들에 대한 낙인과 편견이 심한 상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인구학자들과 경제학자들은 인구 감소와 고령화 등에 대한 대책으로 이주 정책이 실시될 것이고 한국 사회 이주민의 비율이 10%에서 15%까지 될 거라고 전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주민들은 우리 사회의 인구수를 채워주는 존재로만 도구적으로 생각될 것이 아니라 동료 시민으로 어떻게 하면 평등하고 안전하게 함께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가 고민하고 학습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 청소년, 양육자, 교사, 사회복지사, 청소년 지도사, 상담사분들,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청소년들이 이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도록 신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